백 일 축하해.
언니 백 일 축하해. 너 거야, 너 거.
너 거야, 다 이거 너 거야.
여기가 앞에야. 아니야, 이거 찢어져, 찢어져. 아니야.
여보, 그럼 찢어서 뜯을래, 뽀니야?
여기가 앞이라니까. 김본. 자, 이제 뽀니야. 이건 뽀니야 뭐고 저건 뭘까?
이거는 미안해, 뽀니야.
이거는 조금
너한테 안 맞는 거야.
<laughs> 미안해.
미안해, 뽀니야. 이건 진짜 조금 너가 뜯으면 실망할 수도 있어.
근데 그래도 너가 좋아할 것 같아서 그냥 사고 왔거든. 뽀니야.
아니, 미안해, 뽀니야. 이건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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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가 실망할 수도 있어, 이거는.
맞아.
이거는 조금 좋아할 것 같아.
맞아.
뽀니야.
뽀니야, 이거. 한번 뜯어볼래, 뽀니야?
뽀니가 뜯어봐, 뽀니야.
뽀니가 뜯어봐.
이거를 뽀니야, 여기 테이프를 잡고 뜯는 거야. 뽀니 언박싱 도와줄게. 내가 여기를 조금 가는.
다치지 않게 뽀니야 조심해.
뽀니도 제법 뜯는 방법. <gasps> 뽀니가 뜯었어, 이거를.
어머.
뽀니야, 넌 역시 종이만 보면. 뽀니야, 이 종이 줘, 줘봐. 이게, 이게 주인공이야, 이게.
이거. 맞아, 뽀니야. 종이는 아니지. 종이 주세요.
안 되겠다, 뽀니야. 마음껏 찢어 놀아, 이제. 이거. 찢어 놀아.
찢어 놓으라, 뽀니야. 뽀니야, 언박싱을 더 도와줄까? 반 정도?
더 찢어 놀아.
응, 여기 손잡이. Pponi. Pponi, 근데 미안한데 주인공은 종이가 아니야.
주인공은 종이가 아니라 박스.
그래서 난 지금 너무 종이에 반했거든.
박스거든. 뽀니야, 이거 더 뜯어봐, 네가. 네가 뜯어봐.
네가 뜯어. 김본. 너가 뜯어야지.
이 종이는 뽀니야, 이거 손잡이용으로 포장한 거야.
언박싱을 도와줄. <laughs>
뽀니가 여기 잡고 뜯어봐.
뽀니야, 이게 무슨 일이야? 이거 뭐야?
이거 뭐야, 뽀니야?
이거 뽀니야 뭐야?
노즈워크야, 뽀니야. 노즈워크.
노즈워크. 김본.
노즈워크.
노즈워크.
선물 등장, Pponi. 두 번째 선물.
이거 뜯어볼래, 뽀니야? 이건 또 뭐지? 이거 누가 준비했대? 음, 이걸 뜯어야 돼. 이것도 뜯어볼까? 김본.
아니, 뽀니야, 근데 이거 진짜 미안해. 실망할 수도 있어. 근데 너 이런 거 이렇게 노는 거 좋아하니까 정성을 다해서 포장을 한 거야.
뽀니야, 이거 뭐야? 이거 코드도 조금 보인다. 뽀니야, 이거 뭐야? 이게 뭐야?
이거 약간 고양이 장난감인가, 뽀니야?
아니지, 뽀니야. 너가 강아지인데 어떻게 고양이 장난감을 준비해, 뽀니야.
뽀니야, 언니 뜯고 있다. 언니 뜯는 거 조금 봐봐.
언니 뜯고 있다.
헐, 고양이 장난감. 헐.